저는 지금 말레이시아 코타키나발루에 있습니다. 좀 생뚱맞긴 한데 연말에 어디 놀러 갈 데 있나 찾아보다가 짧은 일정으로 좀 놀러 오게 됐습니다. 코타키나발루는 별 관심은 없는 도시였지만은 그래도 언젠가 한 번은 갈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왜냐면은 마닐라에서 항공권이 가장 저렴한 데가 코타키나발루입니다. 국내선 가는 거랑 비슷해요. 국내선 가격으로 이렇게 좀 필리핀을 벗어나니까 좀 기분이 좋네요. 일단 저는 어제 도착해서 오늘이 둘째 날이고, 어제는 진짜 피곤했습니다. 어제는 진짜 빡세게 좀 그런 하루였고, 오늘부터 영상도 좀 찍을 수 있으면 좀 찍어 보겠습니다. 지금은 아침밥 먹기 전에 한 1시간 정도 걸어 다니면서 좀 구경 좀 할 생각인데, 일단 좀 돌아다니면서 일단 좀 구경 좀 해볼게요. 좀 떠들기도 해보고. 사바 뭐라고 적혀 있는 거야? 마주자야 모르겠습니다. <laughs> 저는 말레이시아를 저기 말레이반도 쪽에 있는 본토에는 여러 번 가봤었는데, 이렇게 보르네오에 있는 동말레이시아에는 처음입니다. 코타키나발루도 당연히 처음이고, 저는 오기 전에 생각했던 거는 동말레이시아가 말레이시아 본토랑 역사적으로 크게 접점이 없고 하다 보니까 되게 좀 다르게 생겼을 줄 알았거든요. 그러니까 쿠알라룸푸르랑 비교를 하면은 완전히 다른 느낌일 줄 알았는데, 일단 건물들 생긴 거는 좀 비슷합니다. 예상외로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이게 여기도 영국 식민지였고 또 중국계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비슷한가 일단 모르겠습니다. 일단 첫인상이라 갖고 보니까 코타키나발루가 중국계가 한 20% 된다고 하더라고요. 가장 많은 게 이쪽 원주민들, 그분들이 가장 많고, 두 번째로 많은 게 저기 바자우, 바다 집시 부족, 그분들이 필리핀에서 한 몇 세대에 걸쳐 갖고 넘어와서 정착을 해서 두 번째로 많다고 하고, 세 번째로 많은 게 중국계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본토에서 넘어온 말레이인들은 5% 밖에 안 되는 걸로 봤어요. 아무튼 그래서 그런지 좀 약간 중국 음식들 좀 맛있어 보이는 것도 많은 것 같고, 근데 좀 인도계는 적은 것 같습니다. 일단 첫인상으로 봤을 때 인도계는 좀 적은 것 같고, 그 대신에 또 필리핀 사람들이 좀 많이 와 있는 것 같아요. 저기 민다나오에서 주로 돈 벌러 많이 넘어와 있다고 하는데, 저런 식으로 뒷골목들 있는 것도 저기 쿠알라룸푸르랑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일단 지금 비가 올 것 같은데 어쩌냐.
와, 이거 건너려면 여기도 무단횡단을 해야 되나 보네. 아이고, 비둘기들. 이렇게 뒷골목, 앞골목 이런 식으로 여기도 나눠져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요쪽에가 동네 이름이 뭐 신수란이었나? 뭐 그런 거였던 것 같은데, 요 주변에서는 좀 우범 지역이라고 하더라고요. 필리핀 불법 체류자들이 많아갖고 우범 지역이라고 하던데, 여기도 그렇고 저기 뭐 수상가옥들 중에서 좀 굉장히 열악한 뭐 빈민가처럼 되어 있는 그런 곳들도 불법 체류자들이 많아갖고 뭐 위험하다고 뭐 그런 얘기를 하는 걸 봤습니다. 코타키나발루가 굉장히 좀 안전한 도시로 알고 있는데 그래도 뭐 우리나라 같지는 않을 테니까 좀 조심해야죠. 지금 이 시간에는 문 연 가게들이 없구나. 아, 되게 중국 사람들이 아침부터 부지런하게 막 이렇게 식당들 열어서 장사하고 이럴 줄 알았는데 없네요. 문 연 가게들이. 에이, 이렇게 돌아다니고, 여기 열었네. 역시 뭐 파나? 볶음밥 같은 거 파네. 커피 종류 같은 거 파는 것 같고. 이제 이쪽으로 이제 나가면은 큰 길 건너면은 필리피노 마켓인 것 같고, 되게 뭐라고 하지? 지금 여기 시내에서 돌아다니는 그런 곳들이 굉장히 가깝습니다. 보니까 웬만한 데는 다 걸어갈 수 있겠네. 여기는 우리나라처럼 비둘기가 많네. 지금 요 앞에가 이제 필리피노 마켓인 것 같습니다. 여기도 먹을 거 팔고 있고. 아, 이렇구나. 일단 와, 이게 비둘기 되게 많네. 마닐라에는 비둘기가 없다 보니까 오랜만에 보니까 되게 신기하네. 얘네 뭐 약간 지나가기 좀 미안한데? 안 미안해도 되는 게 안 미안해도 되는 게 애들이 우리나라랑 똑같습니다. 도망가질 않아요. 자기들이 알아서 그냥 피해 다닙니다. 걸어서. 와, 필리피노 마켓 지금도 열었네. 어이, 잠깐만, 미안. 일단 코타키나발루 왔는데 그냥 이렇게 걸어다니는 영상이 너무 길어지는 건 좀 그러니까 이제부터는 놀러 다니는 영상 찍겠습니다. 요쪽에가 지금 시장인가 봐요. 큰 시장. 코타키나발루 중앙시장이 필리피노 마켓 옆에 있다고 지도에서 봤는데 그게 요건 것 같습니다. 아침부터 차들이 되게 많이 돌아다니네요. 아, 저기가 그 KK몰인가? 그건가 보다. 맞네. 빠사르, 베사르, 코타키나발루. 와, 코타키나발루에 가장 여행 많이 오는 나라가 한국이라고 하더라고요. 진짜 얼마나 많이 오길래 저렇게 한글로 케케마켓이라고 적혀있냐. 장난 아닌데요. 지금 잠깐 생각해봤는데 여행 영상은 유튜브에 진짜 되게 재밌는 영상들이 많을 거예요. 저도 여기 오기 전에 유튜브에 코타키나발루 이렇게 쳐보니까 되게 많더라고요, 영상들이. 근데 굳이 제가 여행 영상을 찍는다고 해봤자 재미도 없을 것 같고, 일단 거리 풍경을 더 찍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좀 걸어 다니면서 영상을 찍을 사람은 없을 테기 때문에. 아, 여기 맞나? 여기가 그 두리안 많이 판다는 그 시장. 저는 이렇게 여행 오기 전에 구글 지도를 엄청 보거든요. 저는 진짜 구글 지도에 약간 오타쿠 같은 그런 느낌으로다가 전 세계를 이제 지도를 보면서 여행하는 걸 좋아하는데, 여기가 두리안 파는 시장 맞네. 다 바로 근처구만. 지금은 안 파는 것 같고, 거기 보니까 오후에 두리안 마켓이 열린다고 적혀 있더라고요. 와, 두리안 냄새 나는데요, 살짝? 와, 씨, 두리안 사 먹어야겠다. 여기가 어차피 과일들이 수입이 많다 그래갖고 필리핀에서 사 먹는 게 더 저렴할 것 같아갖고 이제 별로 과일 생각은 없었는데, 그래도 좀 사 먹어야겠습니다. 두리안도 사 먹고 망고스틴도 사 먹고 이것저것 좀 사 먹어 봐야 될 것 같아요. 아씨, 비 온다. 여기도 호텔들이 많네. 약간 저렴한 호텔들이 좀 많이 있어 보이는 그런 느낌이고.
확실히 그냥 저쪽 본토랑 좀 비슷합니다, 느낌이. 일단 첫인상은 좀 비슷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마닐라랑 쿠알라룸푸르는 진짜 완전히 다른 도시거든요. 이쪽 코타키나발루도 뭐 그 정도까지는 아니어도 좀 굉장히 다른 느낌의 도시일 것 같았는데 느낌이 좀 비슷한 느낌들이 좀 있습니다. 저희 숙소는 저기 63라고 가야 스트리트에 있는데 되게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스위트룸으로 이제 예약을 했는데 방이 진짜 일단 엄청나게 커요. 엄청나게 크고 위치가 너무 좋습니다. 그러니까 가야 스트릿에 이제 주말에 야시장이 열리던데 야시장 바로 옆이고 일단 지금 제가 걸어 다니고 있는데 바로 다 근처입니다, 지금. 근데 확실히 여기가 바닷가 도시라서 그런지 우리나라도 보면은 서울이랑 비교했을 때 부산이 건물 색깔들이 되게 예쁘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처음 부산 놀러 갔을 때 부산은 진짜 건물 색깔들이 엄청 예쁘구나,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 파스텔 톤으로 예쁜 색깔들 많이 칠해져 있고. 근데 여기도 확실히 바닷가 도시라서 그런지 뭔가 색깔들이 쿠알라룸푸르보다 좀 예쁜 것 같긴 하네요. 확실히 뭔가 좀 예쁜 것 같아요. 이제 요 앞쪽에가 저희 숙소입니다. 이제 가서 일단 밥 먹고 제가 또 이렇게 혼자 돌아다닐 시간이 있으면은 또 그때도 영상을 찍어 보겠습니다.